이게 내가 저번 주에도 한번 받았어요. 이미 한번 이걸 안 받았다. 이걸 저번 주에 한번 받았고, 그러니까 이게 이번 주부터 나오는 것 같아. 아, 이걸로 태양석 파편도 주는구나. 자, 여러분 이거 PVP 학살자 영혼 결정 요거 받으면은 태양석 파편도 150개짜리 교환 받을 수 있어요. 한 개로 150개. 아, 용기로 이제 하나 사고 그걸로 이제 이걸로 연마하는 거구나. 맞죠? 연마를 이걸로 하는 거네. 이거는 전설이고. 나오네, 나오네. 요거네, 요거. 1단계 3개 들어가고, 2단계 역시 3개 들어가고, 자, 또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 이거 경험치는 태양석 파편으로 올리는 거고요. 3단계 역시 또 적게 들어가네? <laughs> 2개 들어가는 거 뭐야? 아, 이거는 이제 재련 비용이 드는구나. 똑같이 드네. 3단계. 그래서 2개, 3개, 5개, 3개. 자, 6강 갈 때 학살자의 정수가 들어가는데, 이 학살자의 정수가, 잠깐만, 9강은 똑같이 학살자의 정수 11강, 12강. 아, 학살자의 정수 이거 단계별로 있는데 한번 개수 한번 봅시다. 그냥 이거 무조건 마냥 저는 가는 것보다 내가 할 수 있나 못하나, 할 수 있을지 없을지부터 좀 파악해야 되니까. 이게 용기의 주화가 그러면 어느 정도 좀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부위 같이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용기의 주화가 좀 보유가 없는 사람은 좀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PVP를 안 하면은 좀 모으기 힘든 거고. 아, PVP 장비 계승 안 돼요? <laughs> 계승 안 돼, 이거? 야, 이씨, 계승 안 되면 안 되지. 자, 우리 얘기 좀 합시다. 뭐, 이거 따지자는 건 아니고요. 뭐가 좀 더 좋은지는 확실히 좀 얘기해가지고 좋은 방향으로 가면 좋잖아. 뭐, 싸우자라는 건 아닙니다. 그냥 서로의 이제 의견을 제시하면서 좀 더 좋은 메타가 있으면은, 그 메타로 빠지는 것도 좋은 거니까.
전설 무기 정도 가는 거 추천함? 전설 무기요? 장창님이 지금 말하는 거는 지금 PVP로 영웅 장비 안 가고 PVP 장비로 갔을 경우에 계승이 안 돼서 나중에 좀 손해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세팅방님 말하는 거는 뭐 지금부터 빨리 V 한 개 정도는 갈라투늄 손실이 덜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다른 거 연마시키는데 좀 더 좋다. 그리고 이게 매주 공짜로 나오는 거고, 용기 같은 경우나 이제 학살자 영혼 결정 같은 경우는 이제 매주 공짜로 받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실이 좀 덜하다. 한 부위 정도 같이 가면은 레벨도 좀 빨리 갈 수 있고, 요렇게 주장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세팅방님이 나중에 지금 얘기했던 게 계승할 필요가 없지 사면 되는데 라는 말이 제가 지금 공감이 안 돼서 그래요. 그 부분이 지금 정확히 무슨 뜻인지 둘 다 틀린 것 같진 않고, 저도 틀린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선택에 의해서 뭐가 좀 더 편한지는 선택하면 되는 건데, PVP로 가면 확실히 저렴하게 갈 수도 있다는 부분은 맞아. 또한 레벨도 어느 정도 같이 따라갈 수 있는 것도 있고, 다만 그 대신 이제 계승이 안 된다라는 좀 문제점이 있긴 하죠. 그래도 메리트는 있다고 봐요. 저 혹시 장창님 혹시 이게 장비 계승하려면은 영웅 아이템 레벨이 몇 정도 돼야 됩니까? 계승하는 조건이 제가 사실 이 부분은 잘 몰라요. 아직 안 해보다 보니까 저도 하면서 계속 배우는 거고 알게 되는데, 재련 10 이상부터 이제 계승이 가능한 조건이 되는 거예요. 아이템이, 영웅 아이템이. 그러니까 그 계승, 그 영웅 강화에 따라서 전설 계승할 때 그 전설 장비 강화가 결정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내게 10이면은 전설이 1 되는 거고, 지금 말한 거 11 되면은 이제 추가 1 한번 돌아가고, 그러면은 이제 영웅이 강화가 많이 돼 있을수록 연마 강화가 이제 전설 강화가 더 빠르게 진도가 빠지는 거네. 계승이 이득이긴 해. 그렇게 되면은. 대신 실링이 많이 들어가서 문제지. 12짜리 전설 계승할 때 3재련 시켜주는데 따로 토큰이 필요하지도 않고 전설 토큰 비용이 이제 아껴지는 거구나. 어차피 근데 12강은 다 가야 되잖아. 그 레벨 맞추려면은 12강 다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12강 두 개만 있어도 700 거기까지 가나? 그렇지, 12강 4개 정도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대부분이 12강은 가니까 조건만 좀 더 좋으면은 12강 다 해서 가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그래요. 지금 제가 다른 거는 다 9강을 띄워놓은 상태고, 플러스 8짜리가 하나 있는데, 여기 이걸 버린다는 건 아니고요. 나중에 강화할 때, 그러니까 계승할 시점 오면은 추가로 더 강화해도 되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요. 지금 PVP 장비로 하나 바꿔서 어떻게든 레벨을 좀 더 빨리 올리고, 그러니까 나중에 또 레벨 up 시킬 때 아무래도 이제 부가적인 태양석이나, 아, 태양석 말고 그 갈라투늄 이런 것도 안 들어가니까 여기에 들어갈 거를 얘들이 더 올려주면 되니까. 사실 갈라투늄 많이 들어가요. 지금 이거 저도 언제 12강 찍을지 11강까지 찍을지도 답이 안 나와. 솔직히 지금 답이 안 나와. 100개씩 들어가다 보니까 하루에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은 뭐 70개, 80개가 전부인데 이틀에 한 번꼴로 1강을 시켜야 돼. 저 같은 경우에는 골드를 쓰지 않는 이상. 거의 무과금 입장에서 봤을 때요. 그리고 부캐가 내가 이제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가 들어갈 거를 다른 애들이 하나 더 쓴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빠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나중에 이제 전설로 계승할 때는 그때 가서 좀 더 모아서 강화해도 되니까 이거 그대로 안 버리고 놔두고 있다가 어차피 지금 하는 거나 나중에 하는 거나 똑같잖아. 그렇죠? 근데 지금 바꿔서 연마하기에는, 그러니까 PVP를 바꿔서 연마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게 또 골드가 깨진다는 거. 아, 그게 좀 부담스럽긴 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세트 효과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도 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잠깐만, 이게 부위별로 다 연마 비용이 다 다른가?
아, 이미 올려둔 시점에서 하는 건 별로고 나중에 아껴두다가 전설로 바꿔서 하라고. 그렇죠. 전설 때 하는 것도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전설 같은 경우에 잠깐만, 잠깐만. 전설 한번 봅시다. 전설이 제가 만약에 한다면 무기를 한다고 얘를 무기는 좀 별로지 않나? 전설하는데 무기보다는 차라리 방어가 낫지 않나요? 아니, 어차피 무기는 우마늄 같은 경우에 한 개밖에 안 쓰니까 갈라투늄보다는 사용 빈도가 낮고, 아니 좀 여유롭지. 갈라투늄 같은 경우는 이제 5개의 부위를 갖다가 다 발라야 되니까. 아, 전설은 또 <laughs> 연마 효과 있구나. 강화 효과 있구나. 아씨, 방금 이거 없어가지고 내가, 아, 세트 효과 있네. 지금 영웅 세트 효과가 없다 보니까 나는 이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있네. <laughs> 이것도 있고, 그러니까 잊혀진 머리 장식. 세트 효과 다 있네. 전설부터 세트 효과가 있구나. 아, 이러면 진짜 어렵다. 잠깐만, 이거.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마늄 요런 것보다는 전설 넘어가게 되면은 약간 토큰이 문제이기 때문에 우마늄은 크게 문제 없다. 이게 무기 얘랑 이거랑 무슨 차이가 있냐? 공격력은 똑같고 뭐 힘, 체력 다 똑같고요. 그러네. 옵션 자체가 뭐가 더 좋다 안 좋다 이런 것도 없고 거의 동일합니다. 그냥 똑같은 거네. 시작부터 100개, 140개. 와, 잠깐만, 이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결정석이 생각보다, 이거 5개씩 가네. 그것도 영웅 결정석 5개면.
아, 상자 있어요? 아, 그게 상자야? 아, 이거구나. 투지 1000개? 아씨. 투지 1000개면은, 아니, 투지가 1000개씩 들어가고 500개씩 주는 건데, 그러니까 투지를 먹으려면은, 그러니까 PVP를 계속 해야 된다라는 문제가 생겨. 나도 이것 때문에 안 한 거기 때문에. 생각 자체를 그냥, 아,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구나라고만 그 인벤에서 봤고, 이거를 그냥 아예 배척했던 게 PVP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 때문에 안 했던 건데, 사실 전설 와서 이거 바꾸는 것도, 자, 내가 PVP를 해봐서 알아. 이거 1000개 모으는 게 결코 만만한 거 아닙니다. 아, 근데 10개 주네? 1개 주는 게 아니고 10개 주는 거네. 아니, 1개 주는 줄 알았는데 10개 줍니다. 10개. 10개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죠. 아, 근데 이거 투지 증표 1000개 이거 어떻게 모으냐. 그리고 이걸 받으려면은 조건이 또 초극이 돼야 돼. <laughs> 아니, 8시간 하는 것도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 초극이라는 게 조건이 돼야 됩니다. 내가 PVP 경쟁전 갔을 때 초극이라는 조건이 돼야지 이거를 또 바꿀 수가 있어. 지금 또 6극도 이것도 못 바꾸고, 이거 6극도 돼야 되고, 그러니까 투지의 증표 같은 경우는 그 핫타임 때 노리면은 그나마 좀 빠르게 모을 수도 있어요. 그래요? 지금 PVP 그냥 아무거나 한 번만 하면은 그냥 초극 되는 거예요? 아, 초극 그냥 준다고? 한 번만 해도? 어차피 나 이거 빙고 때문에 하긴 해야 되거든. 이따가 방송 끝나면 이제 빙고 저거 마무리 하려고 할 거예요. 근데 그럼 일단 그때 해가지고 하면 되고. 자, 그러면 일단 이거는 당장 지금 내가 할 것도 아니고 딱히, 아, 단계가 상승한다고? 아, 전설에서, 잠깐만, 저 장창님, 전설에서는 학살자의 결정 이게 안 들어가네?
맞죠? 정수, 그러니까 전설 PVP 세트에서는 그러니까 안 들어가잖아. 그러면 지금 이걸 내가 갖고 있어봤자 태양석을 바꾸든가 PVP 장비로 넘어가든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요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 말해. 그래. 이게 PVP는 자, 지금 만약에 지금 레벨을 올리는 분들한테 PVP도 좀 했고 요렇게 이제 매주 받는 아이템이 있다 싶으면은 요 선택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 지금부터 지금 3강이다, 한 5강이다, 3강, 그러니까 방어구 레벨이 3, 4강 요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거 한 부위 정도는 선택해서 요걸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만약 한다면, 요번 주부터 만약 한다면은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 나 같은 경우는 좀 고민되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긴 한데 지금 하려니까, 지금 하기에는 일단 태양석 파편이 너무 들어가. 연마시키기 위해서. 여기다가 또다시 8강까지 올려야 되잖아. 8강까지 태양석 파편 쓰고 올려야 되고, 경험치 먹여야 되고, 또다시 골드 써가지고 8강까지 만들어야 되고, 9강 또 태양석 파편을 들어가야 되니까. 혹시 이거 태양석 파편 들어가는 거 개수 아십니까? 아니면은 지금 장비랑 동일해요? 들어가는 비용, 그 파편 개수가? 아니, 이거 태양석 파편 몇 개 들어가는지 안 나왔더라고. 경험치 이게 얼마나 들어가는지 그게 안 나와 있어가지고. 동일해죠. 동일하면은, 지금 내 입장에서는 태양석 파편이 더 힘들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선택하는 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만약 태양석 파편이 기존 장비보다 뭐 절반으로 적게 들어간다거나 요랬을 때는 생각을 좀 해보겠는데, 동일하면은 딱히 8강까지 띄운 상태에서는 좀 그러네요. 다만 이제 막 3강 뭐 2강밖에 안 했다 요랬을 시에는 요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 부위 선택해서 연마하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PVP 장비는 여기서 그만 쪽내도록 할게요. 딱히 저한테는 지금 시점에서는 유익한 것 같진 않아요.
맙소사, 아크투르스시여.